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는 한지민에 대한 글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한지민의 인성을 폭로한다는 제목의 게시물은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길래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지 한지민에 대해 알려진 몇 가지 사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지민의 학창시절 미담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성 폭로 글의 정체였습니다. 한지민의 동창이라고 밝힌 글쓴이는 반의 정신지체를 알아 잘 씻지도 않고 혼자서 중얼거리는 친구가 있어 모두가 피해 다녔다라며 그 친구에게 유일하게 웃으며 인사했던 사람이 한지민이라고 증언했습니다. 15년 전인데 아직도 기억난다. 복은 짓는 만큼 자기가 받는다던데 그게 딱 한지민이라며 극찬했는데요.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다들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걸 한지민은 행동으로 옮긴다라며 천사가 따로 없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녀의 학창시절 미담은 과거 한 방송에서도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같은 반 여자아이가 축구를 하다 다른 반 남자아이한테 맞고 울자 한지민은 화가 나서 잘하지도 못하는 욕까지 연습해 결국 사과를 받아내는가 하면 여자아이들의 가방에 우유를 쏟으며 괴롭히던 남자아이의 모자에 우유를 붓고 책상 속에 몰래 넣어 놓으며 복수하기도 했는데요. 이를 회상하며 불의를 못 참아 학창시절한 성격했다고 스스로 밝혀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성격 탓에 고등학생 때 소매치기를 발견하고 버스에 따라 탄 적도 있습니다. 지갑을 훔치지 않았냐는 한지민의 질문에 소매치기는 다시 도망쳤고 일반 사람이라면 그 정도까지 하기도 힘들었을 텐데 그녀는 다시 소매치기를 쫓아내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녀는 결국 잡지 못했다며 아쉬워했지만 팬들은 어떻게 어린 나이에 소매치기를 잡을 생각을 했냐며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들에게 진심을 가지고 있는 한지민입니다. 한지민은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좋아했습니다. 조카가 생기고 나서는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조카 이름을 따서 로마이모로 지을 정도로 자타공인 조카바보가 되었죠. 새해 소원을 묻는 질문에는 해외에 있어 1년 넘게 보지 못한 조카를 만나는 것이라고 답해 랜선 이모, 삼촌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래서 한지민은 학창시절 대학도 관련 학과를 꿈꿨는데 그 이유를 묻는 질문에 하루는 보육원에 갔는데 한 아이만 절 외면했다며 운을 띄웠습니다. 아이에게 왜 자신을 외면하는지 물으니 오늘 오고 안 올 거잖아 라고 답해 당시 한지민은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때 얻은 깨달음으로 아동학과를 꿈꾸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 사회복지학과를 선택한 것입니다. 입시 당시 이미 잡지나 광고 경력이 있고 성적도 좋아 웬만한 연극영화과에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었는데도 이런 선택을 한 것으로 알려져 모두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지민은 아동학대를 소재로 한 영화 미스백의 주연을 맡기도 하고 아동학대 예방 홍보대사로 위촉되기도 하는 등 꾸준히 관련 행보를 보여왔는데요.
그런 그녀가 최근 있었던 끔찍한 정인이 사건에 제대로 뿔이 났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정인아 미안해 챌린지에 동참하며 자필 진정서를 공개한 것인데요. 정인이를 추모하며 드러낸 어른으로서의 미안함과 변화에 대한 강한 의지에 많은 네티즌들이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한지민은 또 한 번 선한 영향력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한지민과 할머니의 애틋한 관계입니다. 한지민은 할머니가 한씨 집안의 막내 손녀딸인 자신을 유독 예뻐해 주셨다며 지금은 돌아가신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냈는데요. 추석 때 할머니를 위해 차례상을 직접 차렸다는 그녀는 맞벌이를 하셨던 부모님 대신 할머니 손에 자랐습니다. 할머니는 등굣길에서 막내 손녀딸의 뒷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지켜보시는 것은 물론 성인이 된 후에도 외출 시 현관문에서 꼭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신 할머니의 편찮으신 몸을 치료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린 한지민이 막연하게 의사를 꿈꿨을 정도로 두 사람의 사이는 각별했는데요. 그녀는 한 방송에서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 고모가 녹음해두신 할머니의 기도를 공개했는데, 한지민은 마음 따뜻하고 착한 아이라며 나이가 나이인 만큼 어질고 착한 배필을 만나게 해달라는 따뜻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시 편찮으셨던 탓에 목소리가 갈라지시는데도 손녀딸을 향한 애정이 간절하게 느껴져 MC들은 물론 시청자들의 눈시울까지 적셨습니다. 한지민은 처음엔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이뤄드리지 못해 마음에 걸렸는데 지금은 할머니께서 좋은 배필을 보내주시겠지 싶다고 솔직한 심정을 전해 안방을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시청자들은 조카를 그렇게나 아끼더니 다 할머니부터 이어진 진정한 메리사랑이었다. 이 언니는 진짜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어쩐지 사랑받고 자란 티가 나더니 이유가 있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번째는 한지민의 학창시절 인기와 초절정 동안미모입니다. 그녀는 동창이 예전부터 인형같이 생겨서 지민이를 좋아하는 남학생이 정말 많았다라고 증언할 정도로 어릴 때부터 모태미녀였는데요. 축구를 하다 다른 반 남학생과 엉켜서 넘어진 탓에 입술이 닿았는데 그걸 목격한 같은 반 남학생들이 전부 슬퍼했다는 일화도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한지민의 전화번호를 얻기 위해 그녀의 친한 친구들의 집까지 쫓아가는 남학생들이 많아 골머리를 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친구들은 의리도 있고 의협심도 있어 미워할 수 없다라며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그녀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는데요. 데뷔 후 너무 완벽한 미모의 성형설이 돌기도 했는데 지금과 똑같은 졸업 사진들이 공개되며 논란을 단번에 일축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어릴 때부터 완성형이었던 그녀의 미모를 40살이 된 지금까지도 한결같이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작년 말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해 한껏 사랑스러움을 뽐내며 남심을 저격했는데요. 시청자들은 대학 신입생이라고 해도 믿겠다.
피로도 하얘서 진짜 천사 같다라며 그녀의 방부제 미모에 감탄했습니다. 한편 한 인터뷰에서는 동안 피부 관리 비법을 묻는 질문에 20대 때는 별다른 관리를 하지 않았지만 요즘에는 영양제도 챙겨 먹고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유쾌하게 답했는데, 이에 네티즌들 역시 천사인 줄 알았더니 사람은 맞나 보다. 사람인 게 나랑 유일한 공통점이라며 재치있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한지민의 선행 퍼레이드입니다. 그녀는 연예계 대표 선행 배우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한지민이 동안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이렇게 아름다운 일을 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요. 봉사활동부터 기부, 각종 캠페인까지 그 범위도 매우 넓습니다. 명동거리에서 열리는 길거리 모금 캠페인에 매년 두 차례씩 참여하는가 하면 평창 동계올림픽 소방활동 홍보 영상에 내레이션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선행을 인정받아 제63회 현충일 추념식에서 추모헌시를 낭독했는데, 종이를 보고 있던 다른 배우들과는 달리 추념식 참석자들과 카메라에 눈을 맞추며 5분 분량의 헌시를 암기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그녀의 태도에 네티즌들은 아버지가 직업군인 출신이시라더니 추모 헌시에 더욱 진심이 담긴 것 같다. 추모 헌시 낭독의 진정한 의미가 잘 전달됐다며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회적으로만 천사가 아니라 방송업계에서도 인성 퀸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드라마 촬영 중 보조 출연자가 몸에 화상을 입자 그녀가 택시비를 직접 지급하며 병원까지 이송하도록 한 일화는 이미 유명합니다. 또한 그녀는 작품 활동을 시작하면 스태프들의 이름을 외우며 그들과 친해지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두는데, 실제로 최근 전참시에 출연해 12년 만에 재회한 카메라 감독을 알아봐 화제가 됐습니다. 심지어 그냥 알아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약간 쌍꺼풀이 생겼다며 세심한 눈썰미를 뽐내 놀라움을 더했는데요. 관계자들은 이런 그녀의 습관에 주연 배우가 스태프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기억하다니 고마워하지 않을 수 없다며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어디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는 한지민의 천사 같은 모습에 오늘도 팬들은 그녀에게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목이 빠져라 다음 작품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이었습니다.